너 밥 안 먹어?
오늘 안 먹어도 돼. 햄 먹을 거야.
뭐냐?
햄. 햄 잘라는데?
응.
<laughs> 아, 저기 오늘 야식은 햄입니다. 일 번. 수요일 거 사왔네요. 안 사올라다가 아 뭔가 좀 부족한 것 같아서 몇 장 더 추가했습니다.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뭔진 잘 몰라도 어휴. 운 아닙니까? 운. 운을 사왔습니다. 오늘도 느끼지만 역시 로또를 살 때 돈을 쓰지만 아, 이상하게 웃고 있더라고요. 저는 <laughs> 진짜 웃고 있더라고요. 로또를 구입하는 그 순간은 왠지 모르게 어느 순간에 이게 희망이 돼버린 것 같더라고요. 저한테는. 뭐 만원 투자해서 오억 버는 스피또나 오천원 투자해서 랜덤박스 여는 로또나, 하여간 이거 처음에 만드신 분은 누군지 몰라도 참 대단하시네요. 이건 어제 제가 찍은 번호 <laughs> 찍었습니다. 찍어봤습니다. 제가 산 번호에서 제가 대충 뽑아서 산 번호. 요거 되면 대박인데 진짜 나 황금손 되는디. <laughs> 진짜 금손 되는데 제발 좀 대줘 라고 부탁드리고 싶네요. 황금손님께. <laughs> 안 나오겠지만 샀습니다. 그래도 제가 산 오늘의 네 장의 번호는 공익사업에 도움이 된답니다. 저는 오늘 하루도 노가다를 뛰고 와서 야식으로 싸구려 햄을 쓸어 먹고 있습니다.
그냥 비싼 애 먹을 걸 했는데 기다리는 즐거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토요일을 토요일을 기다리는 즐거움. <laughs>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